어린이집과 유치원에 아이를 믿고 맡기는 것이 불안한 요즘, 특히 아이들 먹거리에 대해 걱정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 고민과 걱정거리를 덜어주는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가 진행하는 체험교실을 함께 보실까요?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란 영양사 고용 의무가 없는 백 인 미만의 어린이 급식소를 대상으로 체계적인 위생 및 영양관리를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어린이 맞춤형 식단과 레시피를 보급하고 영양 및 위생교육, 체험 프로그램 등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진행된 체험 프로그램은 어린이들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식품 첨가물과 미생물을 응용한 과학체험 프로그램, 꼭꼭 숨어라 아주 작은 세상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일 부는 미생물에 대한 교육과 이제 이 부는 식품 첨가물에 대한 교육을 이론식이 아니라 이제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이제 과학 실험 교육을 진행됩니다.
자, 이제 수업 시작합니다. 먼저 미생물에 대해 알아볼까요? 미생물은 너무 작아서 눈으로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생물이라는데요.
작은 생물이 있어요. 그 생물 이름이 바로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모든 미생물은 더럽고 위험하다?
위험할까요?
X. 정답입니다. 김치와 요거트에 있는 유산균, 메주에 있는 누룩곰팡이, 빵에 있는 효모라는 미생물은 몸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이제는 효모를 가지고 빵을 만들어 보는 시간. 먼저 물에 효모를 섞어줍니다. 여기에 오십 그램의 밀가루를 넣고 반죽해주는데요. 이번에는 효모를 넣지 않은 물에 밀가루 오십 그램을 넣고 반죽해줍니다. 한쪽은 효모를 넣은 반죽, 한쪽은 효모를 넣지 않은 반죽. 약 이십 분 후 두 반죽을 비교해볼까요? 우와! 효모를 넣은 반죽은 이렇게 팽창했습니다. 효모가 우리 몸에 좋은 미생물이니 효모를 가지고 빵을 만들면 건강에도 좋겠죠? 이번에는 유용 미생물군 이엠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엠은 사람에게 유익한 미생물 수십 종을 조합 배양한 것으로 악취 제거, 수질 정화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엠을 가지고 주방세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미리 쌀뜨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 이 리터 페트병에 쌀뜨물 삼분의 이 정도를 채우고 설탕 이십 그램, 천일염 이분의 일 스푼을 넣고 잘 흔들어 녹여줍니다. 두 번째, 이엠 원액을 붓고 또다시 잘 흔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뚜껑을 꽉 잠근 후 직사광선을 피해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따뜻한 곳에 발효하면 완성! 참 쉽죠? 일부 수업 시간이 끝나고 쉬는 시간인데요. 쉬는 시간을 이용해 현미경과 잠망경을 관찰해 봅니다. 아이들이 처음보다 미생물과 많이 가까워진 것 같죠? 쉬는 시간이 끝나고 다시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 이번에는 색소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초콜릿, 사탕, 음료수, 아이스크림. 전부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이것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합성색소입니다. 자, 이러한 색소를 이용해 과학 실험을 해봅시다. 재미있는 과학의 원리가 숨어 있는데요. 크로마토그래피. 여러 색소가 서로 섞여 있는 혼합물을 이동 속도 차이를 이용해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직접 색소를 분리해 볼까요? 거름종이에 연필로 기준선을 그려줍니다. 기준선의 혼합 색소를 한 방울씩 두 곳에 떨어뜨려주고요. 나무 막대기에 거름종이를 고정하고 물이 담긴 컵에 색소가 직접 닿지 않게 넣어줍니다.
점점 물이 올라온다.
그러면 물이 거름종이를 타고 올라오면서 색 변화가 나타납니다. 십오 분 뒤 변화를 확인하면 우와! 초록색 색소가 노란색, 파란색으로 나뉘어 위로 올라갔습니다. 과학 원리를 이렇게 실험을 통해 배우니 신기하고 참 재밌는데요. 그럼 계속해서 재미있는 과학 공부를 이어가 볼게요. 표백제, 에이포 용지, 휴지, 셔츠. 이것들의 공통점은 흰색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하얀 이유는 바로 형광증 백제 때문. 오늘의 시간 마지막 실험으로 형광증 백제인 세탁세제를 이용해 비밀의 편지를 써볼까요? 물에 세탁 표백제를 녹이고 이를 면봉에 찍어 글을 써줍니다. 시간이 지나 마르니 무슨 글씨를 썼는지 전혀 모르겠죠? 그런데 여기에 자외선 전등을 비추면 사라진 글씨가 나타납니다. 사랑해요 라는 깜짝 고백이 적혀 있었네요. 양초를 가지고도 비밀 편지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펜으로 부모님께 드릴 편지를 몰래 적습니다.
그 위에 양초를 문질러주고 다시 한번 오공본드와 물감을 섞어 글씨를 덮어주는데요. 사라져버린 글씨, 걱정 마세요. 물감이 굳어지면 긁어내어 확인하면 된다고 합니다. 체험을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우연한 기회에 아이의 친구 엄마의 소개로 이렇게 <laughs> 정말 얼결에 이렇게 참여하게 됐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실질적인 도움에서 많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어, 아, 그냥 평상시에 이론으로 알고 있던 거를 실질적으로 만져보고 체험하고 하면서 굉장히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어렵고 딱딱한 과학 공부가 아니라 재미있는 놀이 같았던 교육 시간. 모든 프로그램이 끝나고 선생님이 퀴즈를 냈는데요. 모든 친구들이 정답을 잘 알고 있네요. 수업을 듣기 전보다 듣고 난 후 아이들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해 보입니다. 아이들에게 바른 먹거리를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에 무엇이 좋은지 나쁜지를 먼저 잘 알려주는 것이 선행돼야 할 텐데요. 이렇게 체험을 통해서 쉽게 이해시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